안녕하세요. 3월 14일 화요일입니다. 하루하루 시간이 정말 잘 지나가고 있네요. 오늘 아침에는 8시에 건강검진 예약해가지고 건강검진하고 이제 출근했습니다. 어제 물 주다 보니까는 먼로가 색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색이 예쁠 땐 어떻게 되게요? 이 목대 속으로 이렇게 균이 침투했다 그래야 될까요? 이게 목대가 보라색 같이 핑크색 같은 물관이 진 핑크색 같은 그런 걸로 변해 있고, 그래서 색감이 이렇게 더 예쁘게 변하고 이제 떠나실 날이 얼마 안 있다고 알려주는 거예요. <laughs> 이게 물이 잘 들고 예쁜 거라면 참 좋겠는데 말이죠. 이건 거의 100%가 목을 잘라보면, 목대를 잘라보면 물이 올라가는 물관이 동그랗게 한 줄이 찐핑크색으로 그렇게 비트 색깔 정도로 막 그렇게 올라가요. 그러면서 이제 색감을 이렇게 변화되게 하는 거죠. 이게 물 저절로 살균, 아니, 아니, 저절로 균이 침투해서 무름균이 침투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크고 싶은 환경이 안 맞아서 그러는지 아직도 그건 잘 모르겠지만 이래요. 그래서 자구가 괜찮아요. 자구는. 그래서 자구는 띄어서 키워보고, 요거는 나중에 제가 목대를 잘라보면 한번 혼자서 찍기가 참 뭐해가지고요. 다른 분들은 막 카메라 대도 갖다 놓고 막 하는데, 에이, 저는 그냥 편하게 <laughs> 살려고요. 그런 거 막 구매하고 하고 맞춰서 하고 막 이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laughs> 그냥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2만원 아이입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색감이 너무 예쁘고요. 통통하게 잘 크고요. 색감이 아주 검붉은 정도로 아주 예쁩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2만원 아이고요. 얘는 리톱스들 파종이에요. 한번 <clears throat> 뿌리 털어가지고 다 옮겨야 되는데 이렇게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는 믹스입니다. 2만원이에요. 개수는 한 50개도 넘을 것 같죠? 이거 지금 이제 다 뿌리 털고 정리해가지고 조금 넓혀서 집을 주면은 쑥쑥 클 거예요. 파종이 2만원입니다.
바위솔 소개해 드릴게요. 커피 바위솔 8,000원이고요. 색감이 참 예쁘죠? 얘네들은 노숙이 되는지는 확인이 안 되어 있고요. 저희 나라 애들 솔방울들은 솔방울 뭐 이런 데들은 노숙을 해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clears throat> 로즈봉황 바위솔, 뭐 포토로 와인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확실한 정보가 없어서 저는 노숙 안 합니다. <laughs> 노숙했다가 살아나는 애들도 있어요. 밖에서 지금 몇 가지는 있는데 다시 또 막 살아나고 자리 잡고 이러려면 시간이 걸려서 그냥 하우스에 다 있습니다. <laughs> 커피 바위솔 8,000원이고요. 너무 예쁘죠? 무늬가 너무 예뻐서요. 그냥 관상용으로 다육이처럼 키우려고 그러려고 더 마음이 갑니다. 얘네는 포토 레드와인 바위솔 3,000원씩이고요. 밥도 좋고요. 색감도 너무 예뻐요. 포토 레드와인 바위솔 3,000원. 에드워드 벌즈? 에드워드 벨즈. 에드워드 벨즈 바위솔. 아, 너무 어렵다. 에드워드 벨즈 바위솔. 얘네도 3,000원씩입니다. 밥이 많고 올해 바위솔이 정말 색깔도 예쁘고 좋네요. 그 다음에 얘는 로즈봉황 바위솔입니다. 로즈봉황 바위솔도 밥도 좋고 색감도 너무 예쁘게 잘 키웠습니다. 로즈봉황 바위솔 얘도 3,000원씩이고요. 이 아이는 8cm분에 들어있는 파리에가타 금 바위솔, 파리에가타 금 바위솔입니다. 잎장에 금이 복륜처럼 다 들어가 있고요. 참 예쁘죠? 자구도 달려 있고요. 요런 아이들은 키우니까 정말 색감도 예쁘고 금이라서 이제 특이하고 예뻐서 데려왔어요. 파리에가타금 바위솔 12,000원입니다. 얘는 포토 레드와인 바위솔 대품입니다. 포토 레드와인 바위솔 대품 10,000원씩입니다. 사이즈도 엄청 좋고요. 13cm 정도 되고요. 군생들입니다. 아주 예쁘게 잘 키웠습니다. 포토 레드와인 바위솔 10,000원씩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트럼펫 핑키예요. 트럼펫 핑키인데요. 사이즈가 15cm 됩니다. 엄청 좋고요. 밥도 너무 좋고요. 핑크색으로 물들면 이 트럼펫 모양들이 정말 잎장들이 특이하고 예쁜 아이죠. 트럼펫 핑키 12,000원입니다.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트럼펫 핑키 12,000원이고요.
얘는 아라베스크입니다. 아라베스크는 9cm 정도 되고요. 지금은 색감이 이제 조금 들려고 하지만요. 아주 빨갛게 예쁘게 드는 아이입니다. 아라베스크 10,000원입니다. 아라베스크 10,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얘는 세런게티라고 하고요. 얜 세런게티라고 하고요. 약간 콜로라타 같은 그런 느낌도 드는 잎장을 갖고 있고요. 이제 어떻게 물이 들런지 제가 잘 몰라갖고 설명은 못 드리겠는데 뽀얀 분도 생기고요. 이 라인도 물이 들 것 같아요. 세런게티 환엽이고 잎장은 콜로라타 닮았고요. 물이 예쁘게 들면서 뽀얀 분이 생길 것 같습니다. 세런게티 사이즈 10cm 정도 됩니다. 36,000원이고요. 얘는 메스콰이어라고 하는데요. 봉황입니다. 대품들은 가격이 엄청 비싸고요. 요거는 40,000원 아이인데요. 잎장들이 다 환엽이고 예쁩니다. 중간에가 살짝 모여지는 봉황입니다. 메스콰이어. 얘도 약 10cm 정도 되고요. 40,000원 아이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로또금. 로또금은 잎장에 삼방금이 다 들어가서 이 삼방금 덕분에 붉게 물이 들면서도 아주 화려한 느낌의 아이입니다. 로또 20,000원 아이입니다. 로또는 9cm 정도 됩니다. 아이들이 잎장들이 다 둥글둥글해서 키우시면 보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얘는 골드 섀도우라고 하고요. 골드 섀도우는 요거는 에케 쪽이고요. 라인이 빨갛게 물들면서 뽀얀 빛에 뽀얀 분을 살짝 내는 그런 아이입니다. 골드 섀도우 24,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돌단풍 목부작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15cm 정도 되고요. 키도 약 14cm 정도 됩니다. 목부작으로 붙여놓은 건데요. 꽃도 올라오고 있고요. 얘들은 지금 이제 한창 클 아이들이라 이파리랑 쑥쑥 클 거예요. 돌단풍 목부작 24,000원이고요. 얘는 박하장입니다. 박하장 이렇게 자구도 많이 있고 늘어지면서 큽니다. 박하장 24,000원이고요. 사이즈도 좋죠. 근데 여기 한 몸이지는 않을 것도 같고 여기를 보면은 한 몸인 것도 같아요. 요거는 따로 심어진 건지 어쩐 건지 안 뽑아봐서 모르겠는데요. 여기는 다 한 몸입니다. 한 몸으로 늘어지게 박하장 24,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청기린 철화 10,000원입니다.
청기린 철화 10,000원 아이입니다. 얘네는 패치 핑크예요. 첨우엽 변경하고 비슷하지만 좀 더 붉은 색감을 내주는 아이고요. 아주 튼튼하고 목대로 크는 아이들입니다. 두 개에 5,000원입니다. 첨우엽, 아니, <laughs> 첨우엽 변경 아니고 <laughs> 패치 핑크 두 개 5,000원이고요. 얘는 체리톱스 대형종이고 비조라고 합니다. 비조, 노란 꽃이 피는 아이고요. 14,000원입니다. 비조 14,000원이고요. 얘는 하비비라는 창입니다. 하비비 사이즈는 약 17cm 정도 나오고요. 잎도 넓고 두툼하고 환엽이고요. 하비비는 10만원 아이입니다. 창의로 대품으로 아주 멋져요. 얘들은 천녀를 4개를 심어놨습니다. 여기서 이제 많이 바글바글 잘 크라고요. 올해 심어서 이제 자리 잡으면 내년에는 꽃들이 피면 꽃들이 피고 이렇게 농장에서 그냥 좀 길쭉길쭉하게 자랐던 잎들이 자리를 잡고 하면 되게 예쁠 거예요. 천년은 잎장이 참 특이하게 생겼어요. 이게 지금은 농장에서 커와서 잎장이 커서 그러는데 이게 달궈지면 정말 예쁘거든요. 얘도 특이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참 다육이하고 참 다르고 뭐 이래 이런 느낌도 있지만 또 정이 가는 아이입니다. 천녀 심어놨고요. 요 아이는 사막의 보석이라는 선인장이고요. 아프리카 친구고 이렇게 마디마디 마디마디 늘어나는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 하얀 거는 목질화돼서 그래요. 요거는 오래됐다고 나이가 백이라고 나이 백이라고 목질화돼서 이렇습니다. 사막의 보석 6,000원입니다. 전에는 가격이 엄청 비쌌거든요. 근데 올해 6,000원씩 팔리고 있습니다. 가격이 많이 저렴해졌죠. 얘는 콜루멜라라고 하고요. 이렇게 층층이 탑을 쌓고 올라가면서 중간에서 자구들을 내주고요. 요것도 아주 예쁜 멋진 멋진 모습으로 큽니다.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겼는데도 또 멋진 모습으로 큽니다. 이 아이는 블루엘프 자연군생입니다. 3만원 아이고요. 얼굴이 많고 자연군생이라고 가격이 조금 있네요. 그리고 요즘 국민이들이 얼굴이 좀 많고 큰 대품들은 가격이 좀 비싼 편이 되었습니다. 블루엘프 18cm 정도 되고요. 3만원 아이. 얘는 아메치스 아마 합식인지 한몸인지 지금은 잘 모르겠는데요. 사두 아메치스 10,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양진 7,000원입니다. 양진 아이 7,000원. 이 친구는 동백이라고 합니다. 동백이. 동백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고요. 여기서 막 자구들이 나옵니다. 사이즈는 18cm 정도 되고요. 동백이 40,000원입니다. 수박 방울복랑금 12,000원씩입니다. 수박 방울복랑금 12,000원씩입니다. 둥근 빨간꽃 개발 선인장, 빨간꽃 둥근 개발 선인장입니다. 이거는 밥이 아주 많고요. 40,000원이고요. 이 아이들은 24,000원 아이들입니다. 얘네들은 20,000원씩 드릴게요. 이거 20,000원 합쳐도 40,000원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둥근 개발 선인장 20,000원, 40,000원입니다. 유튜브를 보내려고 찍는 동안에 손님이 오셔가지고 박하향하고 청기린 철화하고 뭐 멀로 철화 막 이런 건 다 팔려버려 버렸네요. 잠시. 이거는 핑크 백봉이라고 합니다. 핑크 백봉. 예쁜 얼굴이죠. 목대도 있고요. 핑크 백봉 10,000원 아이입니다. 얘는 핑크 클라우쿰이라고 합니다. 핑크 클라우쿰 5,000원씩이고요. 제스타철화 15,000원입니다. 제스타철화는 15,000원이고요. 얘는 에메랄드 SL이라고 합니다. 잎장들이 얘네들이 굳어지니까 잎장이 정말 예뻐요. 밑에서 자구들도 많이 올라오고요. 에메랄드 SL 16,000원입니다. 얘는 베라하긴즈 금이 햇빛도 좋아하고 물도 좋아하고 이렇게 단단하게 이제 커지면서 이파리도 잘 안 떨어지게 이제 제법 이제 굳어졌습니다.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 자구들도 많이 나오고 잎장도 많이 나와서 아주 예뻐졌어요. 베라하긴즈 금은 금 포함 20,000원씩입니다. 베라하긴즈 금 포함 20,000원씩입니다. 얘는 앙블리 삼두군생 10,000원 아이예요. 앙블리 삼두군생 10,000원 아이.
이 아이는 파우가리아 튜버글로사, 파우가리아 튜버글로사라고 하고요. 잎장들이 톡톡톡 튀어나오면서 여기가 이제 물이 조금씩 들고 있습니다. 파우가리아 튜버글로사 10,000원씩이고요. 사해파, 미파 요런 종류의 그런 사촌입니다. 얘는 양진철화 8,000원씩이에요. 양진철화 8,000원씩이고요. 약 7cm 정도 됩니다. 양진철화 8,000원씩이고요. 얘는 빌 게이츠 군생이고요. 잎장이 아주 특이하게 생겼죠. 중간에가 이렇게 뭐라 그래요? 콕 찍어 놓은 것처럼 요런 이렇게 무늬가 특이하게 생긴 빌 게이츠 군생입니다. 20,000원이에요. 빌 게이츠 군생 20,000원입니다. 웨스트레인보우 6,000원씩이에요. 웨스트레인보우 6,000원씩. 얘네는 아르페주라고 하고요. 아이들은 8,000원씩이고요. 여기 분에 심어 있는 애는 12,000원입니다. 분포함 12,000원. 아르페주 8,000원씩입니다. 얘는 파피샤라고 하고요. 10,000원씩이에요. 파피샤는 이렇게 붉게 물이 들면서 특이한 모습을 하고 있죠. 파피샤 10,000원씩이고요. 데킬라 선라이즈 창입니다. 데킬라 선라이즈 10,000원입니다. 데킬라 선라이즈 빨간 손톱도 예쁘고요. 10,000원 아이. 이 아이는 짧은 잎 적성인데요. 양쪽으로 자구가 이렇게 다 나오고 있습니다. 짧은 잎 적성 20,000원 아이입니다. 짧은 잎 적성은 여름에 문간에다 놔두시면 돼요. 저 창틀 바로 옆에다가 창문 열어놓는 바로 옆에 시원한 데다가 놓고 물은 100% 거의 안 줍니다. 여름은 그렇게 놔요. 여름은 완전 단수하고 시원한 그늘에 있어야 돼요. 근데 또 이것도 노숙을 해서 키우시는 분들은 또 아이보리랑 똑같이 또 노숙을 해서 키우시더라고요. 뭐가 정답인지는 모르겠는데 하여간 여름에 조금 다른 애들보다 몸살이 좀 심한 아이입니다. 그렇게 몸살이 심한 아이들은 그늘에 다 두세요. 시원하게 시원하게 그늘에 두시고 물은 거의 단수를 하셔요. 짧은 잎 적성이었습니다. 소인제금 10,000원씩 아이입니다. 소인제금 10,000원. 이 아이는 오렌지 에일이라고 하고요. 5,000원이에요. 중간에가 이렇게 검붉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오렌지 에일 5,000원 아이입니다. 8cm 분에 들어있고요. 찰스톤은 8cm 분이 넘쳐납니다. 8,000원입니다. 잎장이 아주 많게 따닥따닥 예쁘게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찰스톤 8,000원. 얘는 제이스타 스페셜, 제이드스타 스페셜 30,000원 아이입니다.
제이드 스타 스페셜은 붉은 잎장이고요. 3만원 아이고요. 물론 이렇게 햇빛을 보고 크기 때문에 색감이 좋은 거고요. 너무 그늘로 들어가면은 색감이 빠지기는 합니다. 햇빛을 봐야 애들이 색감이 화려해요. 청남봉옥입니다. 청남봉옥 만원 아이입니다. 청남봉옥 만원 아이. 습지아 1두 아이 3만원, 습지아 2두 아이 6만원입니다. 투구는 2만원씩이고요. 이거는 실생 월색에 12,000원입니다. 실생 월색에 12,000원이고요. 목단 24,000원입니다. 목단 아이들은 24,000원씩이고요. 칠교주 만원 아이입니다. 소형 선인장이에요. 칠교주도 소형 선인장입니다. 실생 월색에도 소형 선인장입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